살아생전에 한 번은 복근을 만들어 보겠노라 다이어트를 결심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으로, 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여행을 하느라 무릎이 많이 망가져서 유산소 운동하는데 제약이 많이 따랐고 운동 방법 선택에 있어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먹는 양을 좀 줄이고 처음에는 가볍게 걷기 운동과 등산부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정하지 않고 멍하니 발 가는 대로 걸었습니다. 인터넷에서 체중계를 주문하고 물건이 오자마자 몸무게를 재보니 64.3kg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65kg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한 것 같아요. 걷기와 등산을 하던 도중에 무릎에 극심한 통증이 느껴져 운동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곰곰이 생각해본 끝에 누워서 자전거 타는 식으로 허공에 발을 굴려보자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걸 다시 실천했습니다. 비록 허공에 발차기이지만 1시간씩 운동을 할 때면 배가 당기고 허벅지에도 꽤나 자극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운동마저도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다이어트 시작하고 20일쯤 지났을 때 먹는 양을 줄이는 거에 몸이 슬슬 적응을 해버리는 걸 느꼈습니다. 먹는 양을 줄이니 피로감이 날로 심해졌고 자도 자도 또 자고 싶고 피곤함 때문에 무기력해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점점 갈수록 살이 빠지는 게 느리고 더뎌졌습니다. 안 먹어도 덜 먹어도 배가 그리 많이 고프지 않았고 견딜만 했습니다. 아픈 무릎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산소 운동 종목을 바꿨습니다. 바로 훌라후프 돌리기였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이 음식은 살 안 찐다. 먹어라. 이 음식은 살 안 찐다. 괜찮다 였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에겐 그 어떠한 얘기들도 좋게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이 훌라후프 운동도 무릎에 상당한 고통을 안겨줬습니다. 60일쯤 됐을 때 다시금 훌라후프 운동에서 걷기 운동으로 전향했습니다. 무릎 때문에요.
허공에 발차기 운동이나 훌라후프 운동이 칼로리 소모가 눈에 정확한 수치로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운동 효과까지는 모르겠으나 한 가지 확실한 건 너무 지루했습니다. 다이어트 시작 후 2달 만에 5kg이 빠졌고 한 달 정도 그 빠진 5kg이 유지가 되었습니다. 먹을 거 안 먹고 뺀 결과치가 좀 억울했습니다. 굶으며 하는 다이어트는 진짜 사람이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아 극단적으로 선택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 신체가 건강한 사람이라면 굶어서 하는 어리석은 다이어트는 하지 않았으면 해요. 제가 해보니까 기를 써서라도 말리고 싶습니다. 다이어트 시작하고 처음으로 뒷면을 찍어봤습니다. 굶는 거를 참는 고통치만큼 살이 그렇게 쉽게 안 빠집니다. 굶으면 몸이 더 피곤한 것 같고 공복 상태가 오래 지속되어 다음날 아침 일찍 잠에서 깹니다. 쉬는 날에도 이러니 너무 짜증이 납니다. 저녁에 조금 먹고 유산소 운동을 조금 하고 잤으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몸무게를 잴 때 빠졌겠거니 하고 체중계에 올라가 보면 몸무게는 그대로였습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허무해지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을 조금 먹고 잘 버텼으나 금요일이나 토요일 저녁에 술 약속이라도 잡혀 술 한잔 하는 날이면 굶었던 게 또 다시 초기화가 되어버리더군요. 걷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적게 먹는 거에 몸이 적응을 해버린 탓인지 효과도 없고 살 빠지는 게 미비해서 다른 유산소 운동을 시도해보고자 다이어트 시작 후 100일쯤에 실내 자전거 타기로 운동을 또 바꾸었습니다. 실내 자전거 타기가 칼로리 소모도 더 되는 것 같고 확실히 무릎에 부담도 덜 되는 것 같았습니다. 주변 차 소음 신경 안 쓰고 미드 볼 수 있고 신호등 신호 안 기다려도 되고 어두운 곳을 지날 때면 주변을 두리번 거리지 않아도 되고 날씨가 좋기를 바라지 않아도 되고 아무것도 신경 쓸 일 없이 실내에서 자전거 타는 게 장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반 자전거를 살까 실내용 자전거를 살까 고민 많이 하다가 실내 자전거를 구매했는데 일반 자전거보다 의지만 있다면 실내용 자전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시작한 지 117일 때쯤부터는 먹는 거에 다시 뇌와 몸을 적응시키기 위해서 저녁을 먹었고 유산소 운동도 쉬었습니다. 일주일간의 적응 기간을 거친 뒤 점심 먹는 양도 줄였습니다. 먹어서 몸과 뇌를 속이니 살이 또 빠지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도중에 아픈 무릎 치료도 병행해서 했기에 실내 자전거 타기를 뜨문뜨문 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음식을 먹어야 할 때면 너무 쉽게 체중이 불어나 버리는 것 같아요. 먹는 즐거움, 행복보다 먹어서 얼마나 더 쪄버릴까 하는 생각 때문에 스트레스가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살을 뺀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의지가 있어도 외부에 의해서도 그렇고 사회적인 환경이나 이런 것들의 영향도 배제할 수 없고 신체적으로도 제약이 많이 따르는 게 사실입니다. 독하게 하지 않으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 기간 동안만큼은 잠시나마 외톨이가 되어 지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제일 낮은 가벼운 단계로 실내 자전거를 타보니 3시간 가까이 자전거를 타도 땀 한 방울 나지 않았어요. 몸에는 그렇게 크게 효과가 없는 게 느껴졌어요. 유산소 운동을 장시간에 걸쳐 하면 몸에 어떠한 신호가 와야 하는데 아무런 신호를 감지 못했어요. 실내 자전거를 타더라도 자기 신체에 맞는 어느 정도 레벨 값과 저항값이 있어야 칼로리 소모가 되고 유산소 운동이 되는 걸 깨달았어요. 다이어트 열심히 하다가 연말이 되니 약속도 많아지고 술 먹는 날도 많아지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하는 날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57kg까지 뺐다가 다시 또 찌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찌는 게 더 쉽다 보니 방법을 좀 바꿔보자 생각했습니다. 연말 연초에 약속이 계속 지속될 것이고 이 방법대로는 한계가 명확하다 싶었습니다. 아픈 무릎을 치료하고 밥은 밥대로 먹고 먹고 싶은 것도 막 먹고 그 대신 맨몸 운동도 열심히 해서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유산소 운동을 좀 빡세게 해서 1차원적으로 빼볼까 합니다. 65kg부터 약 6개월 동안 57kg까지 적게 먹으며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서 다이어트를 해보니 이렇게 해버리면 과정이 너무 힘든 반면에 설사 이렇게 뺀다 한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너무 쉽고 빨리 돌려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목표 체중이 55kg이었으니 목표 체중까지 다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살을 더 빼고 몸도 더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